안녕, 오늘은 내가 만든 포켓몬빵을 가져왔어. <laughs> 이거는
이백 원.
이백 원이야. 포켓몬 그림이 이렇게 있고 푸린빵이라는 친구가 있어. 봐봐. 이게 포켓몬빵 사진. 이거, 이거 꺼내는 단점이 있어. 이거 만지면 손이 갈색으로 돼. 그리고 띠부씨가 아우 그림자 포켓몬이야. 그리고 얘는 얼굴, 눈이랑 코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상하게 볼 수도 있어.
푸린빵 글씨 써? 써 있는 것도 보여줘.
왜 빵이 떨어져 있을까? 그러면 못 먹는데. 아! 빵을 주워 갈게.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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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히야! 빵 안 나와라! 에이? 아! 포켓몬 빵은 절대 만지지 마. 이 빵을. 아주 더러운 빵이야, 똥빵. <laughs> 이제 이 안녕! 여기 여기 푸린빵이라고 써여 있어. 푸린빵 써여 있어. 그리고 여기 포켓몬 그림 아까 말했는데 또 말할게. 여기 임포스터 빵이 또 나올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임포스터 빵 나올 때는 이런 개구리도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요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기대해줘. 안녕! 좋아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